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영상은 일종의 일본 여행기 결과 보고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일본에 간 이유는 어, 이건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로 이거 사러 갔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스프리건 레퀴엠과 그 다음에 랜덤 부스터 나인을 사러 일본을 갔는데 만약 거기에서 못 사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본에 있는 유튜버 한 분에게 쪽지를 보냈습니다. 이거를 사려고 일본을 가게 됐습니다. 어디에 가면은 이거를 살 수 있습니까? 일본 유튜버에게 물어봤죠. 근데 일본 유튜버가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일본 유튜버가 알려주신 그 장소에 가서 줄을 서서 사가지고 왔죠. 다음에 또 일본을 갈 예정입니다. 그 유튜버와 콜라보를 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 유튜버께서 흔쾌히 또 해주시기로 뭐 약속까지는 아니고 답장을 받았습니다. 일본 도쿄에는 말이죠, 우리 친구들 베이블레이드가 어디 파냐면 신주쿠에 있는 요도바시 카메라나 비쿠 카메라 뭐 요런 데 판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검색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요도바시 카메라, 비쿠 카메라를 찾아갔는데 말이죠, 여기에도 요도바시 카메라가 있고요, 저기에 가도 요도바시 카메라가 있고요, 여기에도 요도바시 카메라가 있고요, 저기에도 요도바시 카메라가 있고요,
카메라가 있고 비코 카메라가 있고 비코 카메라, 비코 카메라, 비코 카메라.
그냥 여기저기 다 깔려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장난감 파는 곳은 한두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뭐 그냥 어렵게 어렵게 사가지고 왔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일본은 생각보다 네, 어렵지 않게 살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 시간 줄 서갖고 샀는데 말이죠. 그래서 레퀴엠 스프리건을 총 다섯 개를 가지고 왔고요. 지금 제가 인터넷 온라인에서도 주문을 했습니다. 온라인에서 주문한 거 두 개까지 해서 총 일곱 개가 있는데, 이 제품들은 앞으로 이벤트를 조금씩 조금씩 해 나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부스트팩 나인 네 개가 남았습니다. 더 많이 사고 싶었는데 가게마다 가격도 다르고 파는 개수도 다릅니다. 한 개 파는 데가 있고요, 세 개까지 파는 데가 있고 총 여섯 개까지 파는 데까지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다 까고 네 개가 남았고요. 온라인에서 주문을 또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랜덤 부스팩도 지금 한 열 개 넘게가 이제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앞으로 차근차근 다 우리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일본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쇼핑을 어떤 것들을 해가지고 왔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산 베이블레이드가 있죠. 쿠쿨칸까지 뽑았던 랜덤 부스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프리건 레퀴엠 우리 친구들에게 영상에서 보여드렸습니다. 베이블레이드 굉장히 많죠. 제가 원래 양말을 잘 안 신고 다니거든요. 근데 일본에서 양말을 안 신고 다니니까 발에서 냄새가 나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양말을 어쩔 수 없이 다이소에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다이소 양말입니다. 일본에도 다이소가 있는지는 처음 알았네요. <laughs> 이거 깜찍하죠? 미니마우스. 오, 음. 엔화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동전 지갑이 있고요. 아, 요거 이름을 알았는데 까먹었네요. 요거 마블 캐릭터 맞죠? 요런 피규어 하나가 있고요. 만 이천 엔이라고 써있는 선글라스 하나가 있습니다. 괜찮나요? 지금 보여드린 이 세 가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오만 원짜리 럭키박스에서 제가 우리 친구들에게 럭키박스가 있길래 그거를 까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샀거든요. 근데 사고 나서 봤습니다. 유튜브에 올리시면 안 됩니다 라고 써 있더라고요. 자, 그래가지고 거기서 오픈을 해가지고 나온 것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만 원짜리에서 요거랑 요거랑 핸드폰에 착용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브이알이 하나 들어있었는데요. 오만 원짜리 럭키박스에서 무려 네 개나 개이득이죠. 한국 돈으로 거의 한 십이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한 이만 원 하던데. 아무튼 개이득. 자, 럭키박스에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일본 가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는 돈키호테 만물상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없는 게 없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우리 친구들에게 굉장히 재밌는 또 영상을 찍어보기 위해서 요런 걸 하나 샀습니다. 자, 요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laughs> 부끄러운 몸매의 소유자라서 요런 걸 하나 샀습니다. 어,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자, 요 옷을 왜 샀는지는 나중에 여러분들 좀만 기다리시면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죠. 다음 이제 일본에서 사가지고 온 거는 뽑기. 역시 일본 하면은 뽑기가 빠질 수가 없죠. 이 뽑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바로 베이블레이드 뽑기는 우리 친구들에게 다음에 소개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여행은 단순히 요거를 사러 갔던 거기 때문에 쇼핑을 많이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온 게 별로 없지만 요거만큼은 좀 보여드리고 싶다 싶어가지고 하라주쿠에 다이소가 있더란 말이죠. 장난감 코너에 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경을 하다가 거기에서 신기한 거, 재밌어 보이는 거 몇 가지를 골라왔습니다. 짜잔! 후추통입니다. Salt shaker with sound 이렇게 돼 있네요. 영어로 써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오, 여기서 이제 소금을 이렇게 하는 건데요. 한번 해볼까요? <laughs> 뭐야? 뭐야? 사람들이 음식을 먹을 때 이거를 들고 뭐야? 이렇게 되는 이게 뭐죠? 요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요 안에 그냥 소리 나는 거 하나 들었네요. 뭐 별게 들었지 않습니다. 한번 꺼내볼까요? 오, 요거 이게 소리 나는 통인가 보네. 요게 들었습니다. 오, 일종의 페이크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커터칼. 장덕대가 왜 일본까지 가서 커터칼을 사왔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테지만, 아시는 분도 있을 테지만, 아, 아, 영상 찍다가 아, 아 이거 이거 좀, 아, 이거 빼야 되는데, 아, 칼 좀, 아, 아파. 다음은 이거 이게 앉아있는 아기인데 이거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어 보여가지고 샀는데요. 저도 아직 어떤 기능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문화 충격이네요. 이 다리를 벌려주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하는데요. 물총이겠죠? 그런데 말이죠, 이건 일단 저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우리나라에선 팔 수 없는 장난감인데? 와, 대박. 이거 모자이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죠? 역시 일본은 다르네요. 자, 여러분 모자이크 처리합니다. 짠! 짠! 충격이네요. 일본이 확실히 우리나라보다는 좀 애니메이션이나 장난감에 대한 문화가 조금 더 발달이 돼 있어서 확실히 재밌는 장난감들도 많고 신기한 것들도 많고 매니아층도 두터웠던 것 같습니다.